여러분 잠깐! 지금 당장 냉장고 문을 열어보세요. 혹시 냉동딸기가 들어있나요? 달콤함 뒤에 숨겨진 죽음의 경고를 아시나요? 평생 딸기를 아무렇지 않게 드셨던 분이 겨우 이 냉동딸기 스무디 한 잔 때문에 응급실에 실려가는 일이 실제로 벌어졌다고 해요. 갑자기 목이 조여오고 온몸이 가렵고 숨쉬기조차 힘들어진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하시죠? 여러분 혹시 이것을 가지고 계신가요? 이것이 있는 분들은 지금 당장 냉동딸기를 멀리 던져버려야 하세요. 심지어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으시다면 이 영상이 당신과 가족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거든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먹거리잔소리예요. 오늘은 냉동딸기에 숨겨진 위험 3가지, 그리고 안전하게 먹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특히 꽃가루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꼭 봐주세요. 먼저 핵심만 딱 짚고 가볼게요. 냉동딸기 자체가 나쁜 건 절대 아니에요. 다만 3가지만 조심하시면 되세요. 첫째, 알레르기 반응이에요. 특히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으시면 교차 반응이 올 수 있어요. 다음 조심하실 것은 해동 방법이에요. 실온에 오래 두시면 세균이 엄청 빠르게 늘어나거든요. 마지막으로 숨어있는 첨가물이에요. 설탕이나 시럽 들어간 제품 모르고 드시면 혈당 관리에 문제가 생겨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영상 중간에 응급 상황 왔을 때 바로 해야 할 행동, 그리고 안전하게 먹는 꿀팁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혹시 냉동딸기 드시고 이상한 느낌 받으신 적 있으시면 댓글로 경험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되거든요. 자, 그럼 냉동딸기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부터 볼까요? 딸기를 수확하면 세척하고 좋은 것만 골라서 아주 빠르게 얼리거든요. 이렇게 빨리 얼리면 영양소도 잘 보존되고 좋아요. 근데 문제는요, 세척이 충분하지 않거나 포장이 찢어진 경우예요. 그러면 표면에 남아있던 세균이 나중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게다가 해동을 잘못하시면 더 위험해요. 실온에 오래 두시면 겉만 물러지고 그 사이에 세균이 엄청 빠르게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해동은 꼭 냉장실에서 천천히 하셔야 해요. 또 하나 조심하실 점이 있어요. 마트에서 파는 냉동딸기 중에는 설탕이나 시럽을 넣어서 달게 만든 제품들이 있어요. 포장 뒷면 안 보시면 모르고 드시게 되는데요. 혈당 관리하시는 분들은 특히 주의해야 해요. 가끔 보존제나 색소가 들어간 경우도 있으니 반드시 성분표 확인하는 습관도 가져보세요. 근데 더 중요한 게 하나 남아있어요. 90% 분들이 모르시는 내용인데요. 바로 알레르기 문제예요. 이게 정말 조심하셔야 할 부분이거든요. 알레르기 얘기 나와서 말인데요. 냉동했다고 알레르기 물질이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생으로 먹을 때랑 똑같이 남아있어요. 특히 꽃가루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냉동딸기 드시면 가끔 이상한 증상이 나타난다고 해요. 입안이 가렵거나 목이 따끔거리거나 입술이 붓거나 하는 거예요. 이걸 전문 용어로는 구강 알레르기 증후군, 또는 꽃가루 음식 알레르기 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교차 반응 또는 연쇄 반응이라고 해요. 꽃가루 알레르기랑 과일 알레르기가 연결돼 있다는 거예요. 대부분은 가볍게 지나가는데요. 아주 드물게는 증상이 급격하게 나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목이 확 부어서 숨쉬기 힘들거나 온몸에 두드러기가 확 퍼지거나 심하면 쇼크 상태까지 갈 수도 있대요. 그래서 과거에 알레르기 경험 있으시면 냉동딸기도 조심하셔야 해요. 그런데 더 무서운 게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그 응급실에 실려갔던 바로 그분의 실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실까요? 60대 초반 여성분이셨는데요. 건강하시고 평소 딸기도 잘 드셨대요. 근데 어느 날 아침에 냉동딸기로 스무디 만들어 드셨는데 10분쯤 지나니까 입주위가 간지럽기 시작하셨대요. 처음엔 뭐 별거 아니겠지 하셨는데요. 점점 목이 조이는 느낌이 들고 숨쉬기가 힘들어지셨대요. 다행히 빨리 119 부르셔서 응급처치 받고 괜찮아지셨어요. 알고 보니까요, 꽃가루 알레르기가 좀 있으셨는데 그게 냉동딸기랑 교차 반응을 일으킨 거였대요. 여러 연구에서도 확인됐어요. 과일 알레르기가 꽃가루 알레르기랑 연결돼 있다는 거요. 그래서 관련 병력 있으시면요, 처음엔 조금씩만 드셔보시는 게 안전하세요. 혹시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중단하시고요. 그럼 누가 특히 더 조심하셔야 할까요? 세 가지 그룹이 있답니다. 첫 번째는 과거에 음식 알레르기 경험 있으신 분. 다음으로 천식이나 심장 관련 질환 있으신 분이에요. 특히 천식이 잘 조절 안 되시면 더 위험할 수 있대요. 세 번째는 여러 가지 알레르기를 갖고 계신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요, 냉동딸기 처음 드시기 전에 전문의에게 한번 상담받아 보시는 게 좋아요. 요즘은 간단한 피검사나 피부 반응 검사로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귀찮으시더라도 미리 체크해 두시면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만약 냉동딸기 드시고 응급 상황이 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꼭 기억하셔야 해요. 먼저 숨이 막히거나 목이 붓는 느낌이 들면 바로 119 전화하세요. 1초도 지체하시면 안 돼요. 그 다음 응급 상황을 대비한 주사약에 대해 혹시 아시나요? 심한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을 위한 응급 주사약인데요. 병원에서 미리 처방받아 상비해 두시면 좋아요. 만약 갖고 계시면 즉시 사용하시고요. 사용하신 후에도 반드시 응급실은 가셔야 해요. 가벼운 증상이라면 알레르기약이 도움되겠죠. 하지만 호흡 곤란이나 어지러움, 구토가 같이 오면 알레르기약만으론 부족하세요. 바로 응급처치 받으셔야 해요. 영상 설명란에 응급행동 요약 적어놨으니까 캡처해 두세요. 가족분들이나 같이 사시는 분들하고 응급상황 대응 계획 미리 얘기해 두시는 것도 좋아요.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살짝 무서우시죠? 여기서 반전이 있어요. 냉동딸기는 제대로만 다루시면요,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비타민C도 많이 들어있고요. 항산화 성분도 잘 보존되는 편이에요. 계절 상관없이 과일 즐기실 수 있잖아요. 이제부터 안전하게 먹는 실전 꿀팁 알려드릴게요. 메모 준비해볼까요? 제품을 고를 때는요, 포장 뒷면을 꼭 확인하세요. 설탕 들어갔는지 원산지가 어딘지 유통기한은 언제까지인지요. 가능하면 설탕 안 들어간 순수 과일 제품을 고르세요. 포장 찢어진 건 바로 교환하시고요. 보관 방법도 중요합니다. 냉동실에 넣으실 때 밀봉 잘 하시고요. 한번 녹였다가 다시 얼리면 품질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먹을 만큼만 꺼내세요. 해동 방법은 진짜 중요해요. 냉장실 해동을 추천드려요. 전날 밤에 냉장실로 옮겨두시면 아침에 딱 좋아요. 절대 실온에 오래 두지 마세요. 급하시면 찬물에 담가서 해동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조리 방법도 알아볼게요. 알레르기 걱정되시면 가열해서 드시고요. 잼 만들거나 빵 구울 때 넣거나 따뜻한 차로 드시면 알레르기 반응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개인차가 있으니까 처음엔 소량으로 테스트해보세요. 적정량도 지켜주세요. 한 번에 한 컵 정도, 그러니까 150g 정도가 적당해요. 혈당 관리하시는 분들은 반 컵 정도만 드세요. 마지막으로 레시피 하나 알려드릴게요. 플레인 요거트에 냉동딸기 한 줌, 아몬드 서너 개 넣어서 드셔보세요. 설탕 안 넣어도 딸기 자체가 달아서 맛있고요. 단백질이랑 같이 드시면 혈당도 천천히 올라가요. 포만감도 좋아서 간식으로 딱이에요. 동의보감에도 나와 있는데요. 딸기는 원래 성질이 차가운 과일이래요. 그래서 몸에 열 많으신 분들한테 좋다고 했어요. 근데 소화기능 약하신 분들은 너무 많이 드시면 속이 더부룩할 수 있으니 적당량만 드시라고 했대요. 옛날 지혜랑 현대 과학이 딱 맞아떨어지죠? 자, 이제 정리해드릴게요. 냉동딸기는 편리하고 영양도 좋지만요. 포장 확인, 냉장 해동, 알레르기 체크 이 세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혹시 의심 증상 있으시면 바로 전문의 선생님께 상담 받으시고요. 응급 상황 오면 119와 응급주사약 이 두 가지를 절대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에서 새롭게 알게 된 점이나 혹시 냉동딸기 경험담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지식을 나눠주세요. 서로에게 가장 귀한 지식이 되고 먹거리잔소리 식구들의 건강을 지키는데 큰 힘이 될 거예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